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오늘의 싹오늘.
오늘의 예.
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자, 우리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일 학년 우리 동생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배들이 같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의징, 노의징, 그리고 차하율, 우리 또 최예빈, 우리 하예주, 장재하, 우리 렘넌트들을 함께하니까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은혜 되는 시간 함께 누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일 학년 애들이 더 있는데 나머지 친구들이 같이 오면은 다음에 같이 환영식 할게요. 여러분들 그때까지 같이 기도해 주세요. 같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자, 우리 오늘 땅에서 잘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먼저 그 전에 알아야 될 거는 여러분들 땅이잖아요. 우리가 하늘, 천국, 하늘 보좌. 여러분들이 이미 결론이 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아, 나는 이미 천국 가기로 결정이 되어 있구나. 확정이 되어 있구나. 나는 결론이 이미 났다. 내가 조금 실수해도, 조금 넘어지고 잘못해도 괜찮다. 난 영원한 천국 배경 속에 있다. 그것을 알고 오늘 말씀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동일한 축복을 같이 이 땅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데, 또 이건 좀 다른 얘기예요. 땅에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초등학생들이잖아요. 이제 중학생, 또 고등학생, 나중에 대학생 되고 또 어른 되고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똑같이 다 그렇게 될 텐데, 그 속에서도 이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 그거는 먼저 딱 한마디 얘기하면 순위를 바꾸면 돼요. 순위. 즉 나의 시선, 나의 중심, 나의 마음, 나의 생각.
어디에 두느냐. 근데 그것을 한번 나눠볼 텐데 먼저 우리 서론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나의 것으로 어, 우리 일 학년 렘넌트들은 더 잘 적기 힘들면은 간단하게만 이렇게 한 단어 이렇게만 적어도 되고 나중에 천천히 알려줄게요. 선생님들이. 말씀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어른들 예배 때는 개인화라는 어, 내용으로 말씀이 나가는데 말씀을 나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오늘 전도사님이 선포하는 이 말씀을 다 받으려고 안 해도 돼요. 이것을 한 십오 분, 이십 분 동안 메시지 하는 것을 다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어려우니까 한 단어만 붙잡아도 돼요. 또는 한 문장만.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지금 잘하고 있는 삼오늘이잖아요. 삼오늘. 그 속에서 그냥 한 문장만 딱 잡고 그냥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다 안 들려도 괜찮아요. 한 단어만 오늘 붙잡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땅에서 잘 되는 길이 뭐냐? 영순위가 오직 복음이면 된다. 어? 순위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왔는데 영순위는 뭘까요? 이건 이 복음은 순위를 매길 수도 없는 거예요. 그냥 전부가 되어야 돼요. 오직 복음이 전부가 되어야 돼요. 복음이 여러분들 인생의 모든 것이 되어야 됩니다. 좀 그림을 보면은 간단하게 볼게요. 우리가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면, 함께 살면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어요. 마치 이 나무가 땅 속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물고기가 바다에 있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 이 하나님의 형상, 축복을 누릴 수 있는데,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있었죠. 사단에 의해서 속아서 이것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죄 가운데 빠졌죠. 죄. 죄가 있어요. 죄가. 원죄. 하나님을 떠난 죄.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간 거예요. 이 땅에서. 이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해결할 길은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다. 왕 되시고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을 떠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우리 잘 알고 있죠. 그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어요. 승천하셨어요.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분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다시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무서운 얘기 하려는 거 아니에요. 주, 하나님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 너네 어떡하냐. 큰일 났다. 너네 너무 힘들지?
다 그것도 맞는 내용인데 그런 얘기 하려고 우리가 모이게 한 게 아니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해결책을 얘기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여러분들. 복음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야지만 우리가 신분과 권세가 바뀐다. 이게 복음인데 다시 이걸 좀 글로 간단히 얘기하면은 어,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가? 어, 우리는 그냥 들으면 돼요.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 될까요? 우리만 하나님의 형상. 창세기 이 장 칠 절 보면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우리 인간만 이 영혼이 있는 거예요. 영혼이. 영혼이 있는 하나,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럼 왜 인간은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고 하는가? 아까 얘기했죠. 창세기 삼 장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원죄가 생겼어요. 원죄. 자, 우리 원죄만 적어도 돼요. 적을 사람들은. 왜 종교는 구원이 없나요? 종교는 사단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네. 왜 종교는 구원이 없을까요? 사단을 섬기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잘 섬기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섬기지 않는다면은 사실은 그거는 사단에게 하는 거라는 것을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돼요. 속지 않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 아까 얘기했지, 예수님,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구약에는 피로 얘기하셨고 신약에는 십자가. 네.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나요? 예수님을 통해서. 왜 예수님만 믿어야 할까요? 그 예수님만 그리스도. 그쵸? 여러분들 잘 알고 있어요, 이거. 근데 이건 절대 지식이 아니에요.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거는 계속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게 대체 어떤 내용일까? 대체 얼마나 이게 중요한 내용이길래 왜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 알아야 돼요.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계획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의 이름이 예수님. 네? 아, 사 번은 우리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나요? 예수님을 통해서. 자, 오늘 이번에 조금 길죠? 자, 왜 인간에게 죽음이 왔는가? 당연히 알죠. 어? 하나님을 떠난 결과.
왜 안 떠요?
어, 자, 하나님을 떠난 결과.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인간에게 죽음이 왔는데, 그럼 죽어서 어디로 갈까요? 네.
여기.
아, 빛 때문에 안 보여요? 아, 네. 네, 괜찮아요? 자, 네. 자, 인간은 죽어서 어디로 가는가? 천국과 지옥 가는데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안타깝지만 지옥에 가요. 근데 하나님 만난 자들은 천국에 가기로 이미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여러분들은 행복하게 누리면 돼요. 그 행복을 이 땅에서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모든 것이 오직 복음이면 됩니다. 오늘 좀 내용이 많았는데 다 몰라도 돼요. 우리 다 들었던 내용이고 중요한 거는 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된다. 이것만 딱 붙잡고 가요.
얘들아, 묵상 속으로 가버려. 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 믿음으로 세상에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